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예요. 오늘은 주제가 뭐냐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오즈모 포켓의 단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제 채널을 꾸준히 봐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제가 오즈모 포켓을 구매하고 나서 오즈모 포켓에 대한 애정이 좀 많았기 때문에 장점만 부각시켜서 아마 제가 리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한 달 넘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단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대부분 리뷰 영상을 보면은 화각이 좁다 그런 내용이 되게 많잖아요. 화각은 아이폰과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또 화각이 좁다 보니까 피부 표현이 <laughs> 너무 적나라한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좋지 않고 약간 여드름 자국이 되게 좀 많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사진에는 되게 피부 좋게 보였는데 영상에 보니까 피부가 좀 안 좋게 보인다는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왜냐면 영상은 아무리 보정을 해도 피부가 안 좋은 거는 감출 수가 없더라고요. 첫 번째 단점은 너무 피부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오즈모 포켓을 어디다 놓고 좀 멀리서 찍으면 그나마 피부가 적나라하게 드러나지 않겠죠? 그렇게 꼼수를 부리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좀 많이 느꼈던 거예요. 업데이트 전후를 떠나서 색감. 여러분 아이폰 왜 쓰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쓰는 이유가 사진이나 영상에 물론 퀄리티도 좋지만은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색상 표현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색상 표현이 너무 이쁘게 나오니까 사진 찍을 맛도 나고 영상 찍을 맛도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즈모 포켓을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색상 표현이 좀 아쉽더라고요. 현실적이라고 해야 되나? 드론을 위주로 많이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좀 더 사실적인 표현을 많이 위주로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로그도 찍고 여러 가지 촬영도 하고 있지만 좀 영상미를 아름답게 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즈모 포켓으로 다양한 촬영 기법이 가능하니까 그로 인해서 영상미도 한번 뿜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색감이 진짜 너무 아쉽더라고요. 너무 뭐랄까, 색상이 약간 우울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저는 약간 좀 밝고 샤이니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고 저랑 좀 그런 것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다크하고 약간 그래요. 약간 지금 또 시즌이 또 겨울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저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색상 보정을 할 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영상을 편집할 때도 뭔가 영상미를 주고 싶어서 색상 보정을 하는데 제가 숙련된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서툴거든요. 이제 배우는 단계라서 그런지 뭔가 색상 표현이 아쉽다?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이번에 시네라이크 컬러 모드가 업데이트가 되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써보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후보정을 해야 되는데 영상에 관련해서 색상 보정 기술이 아직 서툴기 때문에 <laughs> 그것도 아직 녹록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포커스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많이 개선이 됐긴 했지만 아이폰으로는 그런 게 많이 촬영이 가능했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렇게 뭔가 손에 쥐고 있는 거를 접사를 좀 찍고 싶은 그런 상황이 좀 연출이 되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오즈모 포켓을 들고 있다 보니까 이게 적정 거리에 있으면 나올 것 같아서 또 화면 스크린으로 초점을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초점은 안 잡혀 있고 약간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리고 오즈모 포켓의 액정 스크린이 너무 작다 보니까 아, 초점 잡고 있구나, 잘 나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영상을 재생시켜 보면은 초점이 잡혀지지 않는 상황이 너무 자주 일어나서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비편집은 해야 되니까 일단 그냥 멀리 찍어놓고 크롭하는 과정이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이렇게 편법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마이크. 초반에 구매하자마자 바로 업데이트가 돼서 마이크 성능이 괜찮았어요. 괜찮았었는데 야외 촬영을 쓰다 보니까 이런 dead cat이 없어가지고 마이크에 바람소리가 되게 크게 수음이 되기 때문에 그런 노이즈가 많이 발생돼서 마이크가 좀 아쉽더라고요. 실내 같은 경우는 워낙 조용하기 때문에 마이크 수음이 좋아요. 그래서 되게 초반에는 되게 만족을 했었는데 야외 촬영을 점점 하다 보니까 오즈모 포켓이 제 목소리를 담기는 힘들고 그래서 또 외장 마이크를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야외 촬영을 하게 되면은 보통 제가 Shure MV88 이 제품을 가지고 이제 녹음을 따로 해서 싱크를 맞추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즈모 포켓뿐만 아니라 어느 카메라든지 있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즈모 포켓을 한 달 이상 사용해 본 결과 두드러지는 단점 4가지 정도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사용자에 따라서 더 많은 단점이 보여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게 4가지 정도 정리 단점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단점들을 커버할 정도의 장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오즈모 포켓을 꾸준히 사용할 것 같아요. 센트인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Bye bye.